안녕하세요. 노하 노피라고 합니다. 오늘은 화제 그 게임이죠. 오징어 게임 덱을 <laughs> 들고 와봤습니다. <laughs> 자, 오징어. 일단 이응, 세모, 미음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이응. 이응은 대마도사의 부적입니다. 이 동그라미를 이용해서 해결을 했고요. 자, 세모. 세모는 이 사신의 부적이라고 하는 이 카드입니다. 자, 네모. <laughs> 저는 이런 카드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네모를 표현하는 카드가 있습니다. 자, 이게 네모를 표현하는 카드예요. 맞서기. 자, 누가 봐도 네모죠. 자, 그래서 동그라미, 세모, 네모. 자, 이러면은 오징어 게임이라는 이름을 해결을 했고요. 다음은 오징어입니다. 오징어. 아니, 매직에 오징어가 있어요? 실제로 있습니다. 자, 오징어, 하늘 거주지 오징어가 있고요. 꿈을 먹어치우는 오징어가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 덱이니까 오징어가 들어가줘야겠죠. 자, 이거 인정이고. 자, 그것과 더해서 오징어 게임에 오징어만 나오는 게 아니죠. <laughs> 오징어가 나오진 않지만, 자, 요원들이 나옵니다. 무슨 요원이 나오냐? 얼굴 없는 요원이 나옵니다. <laughs> 자, 약간 억진 것 같지만 맞는 말이에요. 얼굴 없는 요원이 나오죠. 그리고 다 가면을 끼고 있죠. 가면수 결합점이 병정들을 뽑아주기 때문에 가면수 결합점을 넣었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 깐부! 깐부죠. 야, 우리 깐부 아니냐? 자, 깐부는 이걸로 해결했습니다. 통찰력 빨아들이기와 속임수신의 도둑질. 서로 이렇게 공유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상대 덱을 공유하는 거죠. 상대가 뭐 동의했건 안 했건 그건 상관없고, 우린 깐부잖아. 마지막 홀짝 게임이 등장하죠. 자, 홀짝 게임은 이겁니다. 멸종사건. 홀수 또는 짝수를 선택해서 같은 마나값을 가진 각 생물을 추방하는 이 멸종사건이라는 홀짝 게임이 있고요. 그리고 서로의 손에 무슨 카드가 들어있는지 맞춰야 한다. 자, 이거는 손을 안 보여주고 하는 홀짝 게임에서 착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laughs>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있죠. 001번 할아버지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할아버지 하나 딱 넣고 덱 완성하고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뺄 거는 대마도사의 부적이고요. 이건데? <laughs> 이건데? 네가 내 deck top 가져간 건 괜찮고?
내 붓을 가져간 건 말이 되냐?
자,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파님으로 하는 걸로. 파님 제일 비슷하네요. 오케이. 자, 이렇게 go 하겠습니다. 건망증 <laughs> 인정. 아이디어가 너무 좋으시네 다들.
내가 뭐라고 했더라?
건망증도 갖고 계시죠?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좀 더 건망증스러운 일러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오징어 게임 덱이 완성이 됐습니다. 게임을 실제로 해봐야겠죠? 과연 상대가 이 어떤 컨셉을 이해하고 저한테 멋진 에어를 날릴지. 자, 그게 이제 관전 포인트고요. 자, 그리고 깐부를 성공할 수 있을지. 자, 그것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자, 대마도사의 부적, 사신의 부적, 맞서기를 한 게임 안에서 다 쓸 수 있을 것이냐. 자, 이렇게 세 개 정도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바로 게임 들어가 보죠. 바로 go.
이게 테페리 같은 게 나오면은 cardboard가 튕기는구나. <laughs> 토끼띠님 어서오세요. 감히 K드라마를 깐다고요? 아니 근데 솔직히 지금의 인기는 그냥 신선하고 자극적이라서 좋은 거지, 신선하고 자극적인 걸 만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긴 한데 저는 그렇게 완성도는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지금처럼 막 너무 인기가 많잖아요 지금 오징어 게임이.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오징어 게임 저는 딱 넷플릭스 업로드 되자마자 연속으로 9화 다 봤기 때문에 거의 아마 제일 빨리 봤을 거예요. 제가 딱 공교롭게도 오징어 게임 릴리즈하는 시간이랑 저 이렇게 뭐 볼지 하고 찾아보던 시간이랑 딱 겹쳐갖고 아마 진짜 제가 제일 빨리 봤을 텐데 9화까지 보면서 계속 드는 생각이 너무 너무 말이 안 되고 뭐라 그래야 될까요? 너무 대충 만들었고 막 너무 허술하고 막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서 별로 재미없다고 말씀드렸죠. 저번 라이브에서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인기가 엄청 많잖아요 지금. 별로였는데 이렇게까지 인기가 많으니까 내가 잘못된 게 아닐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007이요. 007 말씀드릴게요. 아직 안 보신 분 있으시죠? 많죠? 자신이 이제 수면장애를 겪고 있다 하면은 보러 가시면은 된다. 네. <laughs> 평소에 자기가 수면장애로 고생하고 있다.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다. 말끔하게 말끔하게 치료됩니다. 말끔하게. 그리고 영화적인 어떤 첩보 액션 더하기 신박한 가젯, 시계에서 막 폭탄이 되거나 막 그런 거, 막 첩보 깐지 <laughs> 그리고 뭐가 있을까요? 블록버스터적인 매력, 이런 거를 기대하고 가시는 것보다 그냥 007 안에 있는 다니엘 크레이그 있잖아요. 그 배우분을 보내드리러 가는 느낌이면은 괜찮아요. 근데 미션 임파서블 같은 그런 첩보 액션 가젯 막 이런 거를 기대하고 가시면은 안 된다. <laughs> 뇌를 비우고 보면은 진짜 재미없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지루해요. <laughs> 진짜 수면장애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님. 진짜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또 평은 좋아요. 아, 이게 그냥 제가 이상한 것 같아요. 저는 007 진짜 재미없었고 근데 평은 좋았고, 그러니까 일단 괴리가 발생하죠 여기서. 그리고 저는 오징어 게임 거의 나오자마자 본 다음에 이거 진짜 재미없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엄청 인기 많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제가 잘못된 게 아닐까요? 이 힙스터를 떠나서 그냥 약간 취향이 이상한 거죠 이거는. 그렇다고 또 힙스터 영화들 있잖아요. 막 예술 영화들 이런 거, 막 소공녀, 막 벌새, 그다음 뭐가 있을까요? 막 해외 힙스터 영화 있어요. 뭐 패터슨, 패터튼인가? <laughs> 그런 것도 재미없어 사실. <laughs> 근데도 여러 사람들이랑 공감대를 형성해야 되는 스트리밍도 하고 있고 어떤 유튜브도 하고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약간 모순돼 있어요, 제가. 그럼에도 저를 찾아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기승전 감사. 아니 그냥 너무 엉성해요, 스토리가. 너무 엉성해. 그러니까 흡입력은 있어요. 한번 보기 시작하면은 끝까지 보게 만드는 재주는 있거든요. 그냥 진짜 당연한 클리셰에 나열을 해갖고 다음 화로 넘어가게 하는 힘은 확실히 있어요. 근데 <laughs> 자세히 생각하면은 그냥 구멍이 너무 <laughs> 많아요. 자세히 생각하면 안 돼요. <laughs> 저는 진짜 그것도 괜찮고 아예 그 다음 시즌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인물 하나를 만든 것 같은데 그 인물이 이제 다음 시즌으로 넘어가는 용 더하기 최대 반전 더하기 떡밥 뿌리기 더하기 기타 등등을 다 하는데 그 인물이 휘젓고 다니는 거를 아무도 안 막아. 일부러. 저는 그렇게 느껴졌거든요. 얘가 이 정도로 휘젓고 다니는데 아무도 안 막아. 36회까지 그럼 어떻게 했을까? <laughs> 얘네는 뭐 공권력은 뭐 뷰인가? 왜냐면 말이 안 되거든요. 아, 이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지금 안 보신 분들이 너무 많아갖고 좀만 깊게 생각해보면은 너무 말이 안 돼요, 전부 다. 그래서 저는 별로 재미가 없었어요. 근데 사람들은 <laughs> 재밌다고 하니까 취향이 다른 거겠죠. 제 취향에는 안 맞았다. 근데 다음 화로 넘어가는 어떤 다음 화를 누르게 만드는 그런 힘은 분명히 있다. 아니 근데 뭔가 참신하긴 했어요. 풀어가는 방식이 뭔가 이렇게 인물 감정선에 더 중요한 거를 두고 사연 같은 거에 더 중요한 거를 두고, 그러니까 오징어 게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의 구구절절한 그것과 게임으로 수반되는 이 어쩔 수 없는 인간의 어떤 뭐시기. 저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저는 오히려 배틀로얄도 안 보고 카이지도 안 보고 그 비교당하는 것들 있잖아요. 신이 말하는 대로도 안 보고 다 안 봤는데도 설정 구멍이 너무 많다고 느껴져갖고 아 그냥 깊게 생각하지 말자. 그냥 끝까지만 보자. 이왕 한 몇 화, 한 6화 7화까지 봤는데 그냥 끝까지만 보자 하고 본 거라서. <laughs> 킬링타임 맞아요. 킬링타임은 진짜 잘 됩니다. 그거는 잘 돼요. <laughs> 애초에 오징어가 있어요, 매직에. 그걸로 짜면 되지. 그쵸? 키오라, 크라켄 뭐 이런 거. 오징어 게임 기념 오징어 덱 막 이러면서. <laughs> 진짜 오징어 게임 덱 만들어 볼까요? <laughs> 실컷 욕하고 편승하기. 아니 욕한 건 아니지. 욕한 건 아니잖아요. 오징어 덱이나 만들어 볼까요? 우린 깐부잖아. <laughs> 이 지랄. 일단 오징어 한번 검색해 볼게요. 그러니까 없는 게 아니에요. 하늘 거주지 오징어랑 꿈을 먹어치는 오징어가 있긴 해요. 오징어 게임 덱 <laughs> 함부로 하나 뺏어오고 <laughs> 오징어 토큰 하나 내고. <laughs> 진짜 미쳤다. 그리고 또 상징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오징어 게임에서 깐부 가면 쓴 애들이 있지 않을까요? 가면 뭐가 있... <laughs> 아, D&D의 흑색 탈리스만.
아, 이걸로 세모? <laughs> 미쳤다. 이게 세모구나. 이게 그 동그라미 세모 네모에 이 세모구네요. 야, 이거 말 되네요. <laughs> 오케이. 일단 세모. 너무 세모라서 이건 안 넣을 수가 없는데요? <laughs> 아, 그런 식으로 생각한다. 그러니까 내 단짝이 아니라 상대랑 나랑 어차피 깐부니까 카드 좀 줘봐라. 네모는 뭘로 해야 될까요? 네모. 네모 장비가 뭐가 있을까? 환드릭스 2마나 똥스펠. 환드릭스 2마나 똥스펠이 뭐죠? 맞서기? <laughs> 아, <laughs> 진짜 미쳤네. 아, 이거 네모죠. 이거 네모라고 무조건 네모고. 아, 오! 이거 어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얘가 계속 변신 괴물을 뽑잖아요. 얘네들이 병정인 거죠, 병정. 병정들을 계속 뽑는 거지. 병정들이 오징어이기도 하고 심지어. 나쁘지 않은데? 아, 너무 세모라서 안 쓸 수가 없네요, 이거는. 그럼 디미리로 가고, 디미리로 가서 깐부를 하자. 오케이. <laughs> 그래, 디미리로 가면은 깐부니까 덱을 같이 쓰자. 이게 성립을 해요. 속임수신의 도둑질. 오케이. 일단 대마도사의 부적 일단 넣어볼게요. 그나마 파워를 좀 챙기려면은 이런 사기카드에서 챙겨야 돼서. 오케이. 속임수신의 도둑질. 조정권을 교환한다. 지속물 2개의 조정권을 교환한다. 3점을 잃고 3점을 얻는다. 근데 제가 줄 게 딱히 없는데 오징어를 준다고요? <laughs> 아, 잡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근데 일단은 도둑질. 아, 오케이. 아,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가져오는 건 깐부가 아니잖아요. 바꿔야 깐부지. 그래서 이거를 추천하셨던 거군요. 일방적으로 가져오는 게 아니야. 바꿔야 돼, 상대랑. 그래야 깐부야. 그래서 <laughs> 얘가 들어가야 된다. 인정합니다. 3단 논법 인정. 자, 그거 인정이고요. <laughs> 바꿔야 된다, 상대랑. 일리가 있어요. 이걸 동그란 거라고 칠 수 있을까요? 조정권을 갖고 오는 거는 깐부가 아니에요. 근데 상대의 덱을 제가 쓰는 건 깐부예요. 그러니까 상대가 이미 플레이한 거를 냅다 가져오는 거 있잖아요. 이건 솔직히 깐부가 아니거든요. 그냥 강탈이지. 근데 상대 덱을 같이 쓰자. 너랑 나랑 네 덱을 같이 쓰자. 이건 깐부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각종 상대 덱에서 훔치는 카드들이 있죠. 사이폰 같은 거. 그런 건 넣어도 되지 않을까요? 네 덱을 같이 쓰자. 그쵸?
<laughs> 그렇게 갖고 오고 돌려주기, 갖고 오고 돌려주기까지 나쁘지 않아요. 디미르로 봐야겠네 그럼. 이거 어때요? 약간 이런 게임도 하잖아요. 딱 이렇게 맞추는 거지. 양쪽으로 딱 주고 홀짝. <laughs> 됐어? 여기 홀? 짝이었지롱. 이거 컨셉에 맞는 것 같습니다. 야, 오징어 게임은 디미르였네요. 이런 논법에 의하면 오징어 게임 자체는 디미르를 가리키고 있는 거였어요. <laughs> 멸종사건? 나이스. 홀짝 홀짝. 오케이. 짝수랑 한번 검색해볼까? 아, 얘밖에 없네. <laughs> 카드뭉치라뇨. 아, 로크테인도 하나 넣어야 되겠네요. <laughs> 아, 노인역으로요? 야, 진짜 엄청난 생각이네요, 정말. 이거다. 얼굴 없는 요원. 이거죠. 이거지. 얼굴 없는 요원이지. 다 있네, 진짜. 아니, 진짜 다 있네? 오징어 게임 덱. 이거 실화냐? 얼굴 없는 요원, 가면숲 결합점, 홀수 짝수, 이거 알아맞추기맨, 깐부, 그리고 실제 오징어. 야, 이게 오징어 게임이지. <laughs> 자, 레카노피 바로 게임 들어가보죠. 바로 고. 일단은 <laughs> 상대에게 제 덱의 컨셉을 확실하게 각인시킬 수 있는 패입니다. 자, 유지하고요. 아, 빨리 하늘거주지 오징어 보여주고 싶어. 미치겠네요. 자, 하늘거주지 오징어. 자, 여기서 눈치채라. 멋지네요. 아, 멋지네요가 안 나와요. 자, 멋지네요가 안 나옵니다. 오케이. 아직은 눈치채지 못하신 것 같아요. 동그라미? 아니야, 동그라미 쓰지 말고 일단 어택 갑니다. 그래도 자, 덱은 이렇게 짰지만 <laughs> 진심으로 해야죠. 진심으로 해야죠. 얼굴 없는 <laughs> 이거 저격 아니죠? 이거 시청자분 아니시죠? 아키님. 오? 원래 이걸 넣어요? 오, 얼굴 없는 요원이요. 자, 제 동그라미를 보여주겠습니다. 동그라미. <laughs> 멋지네요. 와, 씨. 야, 첫 판만에 바로 성공하겠는데요, 오징어 게임? 자, 동그라미 썼습니다. 동그라미 다음에 뭐다? 아, 세모다. 사신의 부적 나갑니다. 과연 멋진 에어가 나올까요? 오징어 게임 안 보셨나? 빵.
자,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 아, 네모까지 딱 썼으면 상대가 이해해주지 않았을까요? 네모를 못 쓴 게 좀 아쉽습니다. 아, 이응. 아, 컨셉을 이행시키기가 너무 어려운데 이거는. 미션 후원 4, 5, 6, 456억을. 야씨. 야, 옷겜덱으로 승리하기 해보겠습니다. 456억을 걸어주셨네요. 오케이. 미션 후원 감사합니다. 지면 목숨을 잃게 되는 거죠. <laughs> 아, 옷겜 부금까지. 이거 저작권 안 걸리겠죠? 진짜 완벽하네요. 자, 오징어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야, 됐다! 됐다! 인어예요. 자, 오징어 게임을 과연 이해하실 수 있을 것인가? 자, 갑니다. 오징어. 갑니다. 과연 이해하실 수 있을까? 멋지네요 나올까요, 과연? 자, 읽었어요. 읽고 있습니다, 상대가 지금. 과연 멋지네요? 아, 멋지네요가 아직 안 나왔어요. 자, 오케이. 아직 킹만 합니다. <laughs> 깐부 장전했습니다. 오케이, 깐부 갑니다. 우린 깐부자노 쿠메나의 대변인 갖고 올게요. 와, 얼굴 없는 요원까지 상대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난파선 습지대 나오고요. 자, 이거 깐부자노 하겠습니다. <laughs> 과연 이해하실 수 있을까? 이 카드를? 자, 깐부 과연. 아, 멋지네요가 안 나와요. <laughs> 오징어 게임의 얼굴 없는 요원을 지켜보는 001번 이거죠. 이건 눈치를 챌 수밖에 없어요. 오징어 게임을 봤으면 무조건 눈치 챌 수밖에 없습니다. 이 핸드는. 자, 가봅시다. 여기선 챌까요? 자, 얼굴 없는 요원. 이건 챌 수밖에 없어요, 눈치를. <laughs> 아, 이거 카드 이름 카부네? 깐부네 이거? 어? 눈치를 채시지 않을까? 깐부면? 깐부를 내셨잖아요 지금. 설마 상대도 오징어 게임네? 멋지네요. <laughs> 001번 가볼까요? 자, 그 전에 어택 가고. 여기서 멋지네요가 나와야 되는데? 아니, 아, 결국에는 멋지네요가 안 나왔습니다. 이응, 세모, 미음 다 쓰고 이겨야 돼요. 그밖에 없어. 자, 멋지네요. 왜 안 나오는 거야? 자, 우린 깐부자노? 들, 갈증. <clears throat> 아, 컨트롤이신 것 같은데. 방금 멋지네요 쳤어요? 그렇지, 멋지네요. 좋아요. 나이스. 오징어만 보여주고 들은 거라서 근데, 아, 애매해요. 자, <laughs> 홀짝 게임. 뒷면 갖고 올까요? 네. 무엇이었을까? 깐부. 오케이. 아, 이거 뺏길까봐 치신 것 같네요. 왜 나가? 왜 나가요? 아, 아쉬운데. 아, 이번에 상대 딱 좋았는데 이걸 나가네. 성공은 아니에요. 아니, 이거는 성공이라고 저 인정 못하고요. 성공 아니에요. 성공 누르지 마세요. 성공 아니고. 제가 생각하는 성공, 동그라미, 세모, 네모를 다 보여주고 그리고 제가 이겨야 돼요. 그래야지 성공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제가 편안한 마음으로 성공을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이긴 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요. 아, 이것도 인정이에요. 오징어를 4마리 보여주고 멋진 에어를 듣고 이겼다? 이건 인정이죠. 이건 오징어 게임 덱으로 이긴 게 맞죠. 방금 거는 약간 애매했습니다. 상대가 멋진 에어를 너무 빨리 치셨어요. 야, 어렵다. 멀고도 험합니다 정말. 이것이 이제 유튜브의 뒷면이죠. 생방송으로만 느낄 수 있는 고통. 그쵸. <laughs> 바람의 맛. 아, 됐다. 동그라미만 나오면 돼요. 동그라미. 아, 멋진 에어가 끝까지 안 나오네요. 아, 오징어 게임을 알고 있으면 여기 멋진 에어를 안 쓸 수가 없는데. <laughs> 안 돼, 안 돼요. 그림자 창은 전혀 연관이 없어, 오징어 게임. 컨셉은 확실해야죠. <laughs> 아, 그게 이쑤시개예요? 그림자 창이? 야, 말 되네. 매직으로 진짜 모든 걸 다 만들 수 있네요. 아, 연수에 꽂는 마늘. 가능하죠, 그것도. 오징어, 세모. 뭔가 뇌리에 스치지 않나요? 뇌리에 뭔가 스치지 않나? 아닌가 봅니다. 아, 이거 어떡하냐. 엠라쿨도 나오겠는데, 이 필드면? 근데? 할 수 있을지도? 짝수. 다음 들어가 아무것도 아닌 거면 제가 얼굴 없는 요원 내서 다음 턴에 도둑질로 바꾸고 그 다다음 턴에 멸종사건을 쳐서 홀수를 다 날리면 얼굴 없는 요원, 스커크 탐사꾼 다 날아가거든요. 그러면은 다음 들어가 아무것도 아닌 거고 그 다음 들어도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예능신이 지켜줄 거라고 믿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징어를 갖고 오겠죠. 자, 여기까지 봤으면 멋진 에어가 나올만한데? 안 나옵니다. 자, 크랭크랑 바꾸고요. 왜 희생 안 하지? <laughs> 스커크 탐사꾼으로? 자, 저는 홀수를 부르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맞고 토큰하면 되겠죠. 세모, 세모 보여줬고 네모 보여줘야 된다. 제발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안 죽일게, 안 죽일게. <laughs> 성공만 하게 해줘. 아, 그게 더 장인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 오징어 게임 안에서는 평등이 중요하죠. 모두가 평등한 거죠. 가차없이 죽이겠습니다. 전턴에는 그리고 죽은 거 아니었어요. 1점 남았어요. 전턴에는. 일부러 안 죽인 게 아니라 못 죽였다. 저번 턴엔. 나갔나벼? 아니네? 안 나갔네? 어! 네모다! 스택 걸고. 이것만 쓰게 해줘. 네모다, 네모다. 잘 꺾어야 돼. 잘 꺾어야 돼. 네모, 네모, 동그라미, 세모. 오케이. 동그라미 갖고 오고 깐부, 깐부까지 했고 갖고 옵니다. 드디어! 드디어! 오징어 게임이잖아. 얼굴 없는 요원, 오징어, 세모, 동그라미, 네모, 네모까지도 걸었어. 오징어 게임 덱으로 승리? 성공. 이건 솔직히 성공이죠. 킹리적으로 성공이다. 오케이, 나이스. <laughs> 이렇게 해서 오징어 게임 덱을 굴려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저는 노피였습니다. 또 봐요. 빠이빠이. 아, 진짜 레전드네요. 아유, 4,560원 후원 감사합니다. 4억, 456억 감사합니다. 아, 456억 후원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laughs> 아, 건망증 아이디어 진짜 좋네요.
Why wait for the moment to pass? I want it to start now, start now. I want this.